Birth라는 것 자체가 방금 얘기했지만 날 때부터 그렇다라는 거는 습득된 게 아니라 타고나게 그렇다라는 거지. 그래서 아기들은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attracted to 하잖아요. be attracted to, 이끌리다 혹은 매혹당하다 라는 뜻이지. 얼굴에 끌린다, 아기들이. 자, 그래서 여기 과학자들이 보여줄 수 있었대요. 이것을. 자, 이것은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This는 뭘 의미하죠?
아이들이 얼굴에 끌린다.
그렇죠. 1번 문장 내용 전체를 받아주는 거지. 자, 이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By having babies look at. 우리 지금 have 목적어 동사원형 오형식이지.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기들이 look at two simple images. 두 개의 단순한 이미지를 보게 함으로써 이 사실을 증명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봐봐. 두 개야. 우리 두 개 중에 하나를 언급할 땐 one이라고 그러고요. 나머지 하나를 the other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뭐냐? That looks more like a face. 좀 더 얼굴처럼 보이는 이미지. 여기 one을 받아주니까 looks가 된 거야, 수일치. 그리고 than the other. 다른 것보다. 나머지 하나보다 좀 더 얼굴같이 생긴 그런 이미지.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하나는 얼굴처럼 생기지 않은 거고 또 하나는 얼굴처럼 생기지 않은 아니, 생긴 이미지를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이 사실을 증명하게 되었다. 자, by measuring, 측정함으로써 where the babies looked. 아기가 어디를 보는지를 측정함으로써 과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했다. Babies look at the face-like image more than they look at the non-face-like image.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아기들은요, 얼굴처럼 생기지 않은 이미지보다 더 많이 얼굴처럼 생긴 이미지를 보았다 하는 거지. 얼굴에 더 끌렸다는 얘기야. 그래서 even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이제 아기들이 have poor eyesight. 아기 처음 태어나면 시력이 그렇게 막 선명하지 않잖아. 그래서 아기들이 좀 뿌옇게 이렇게 앞을 보는 거야. 그래서 아기들에게 이렇게 아기들이 이렇게 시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prefer to look. 뭐뭐 하는 것을 선호하다라는 거죠. 아기들은 얼굴을 보는 것을 더 선호했다. 그러나 왜 그럴까? 어쨌든 여기까지 실험의 내용이야. 날 때부터 우리는 얼굴 모양에 좀 더 눈이 간다라는 얘기야. 자, 한 가지 이유는, 자, 이렇게 됐네요. 아기들이 얼굴을 자꾸 바라보게 되는 그 이유는 아마도 because of something called evolution. 자, something called evolution, something that is 생략된 거죠.
이거는 what is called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요. 이렇게 evolution, 진화라고 불리는 것 때문에 그러합니다. 진화는 involves, 수반합니다. 진화에는 무엇이 수반되냐면 changes to the structure, 변화를 수반합니다라는 거야. 무엇에 대한 변화냐? to는 뭐뭐에 대한 변화야. 진화는 무엇에 대한 변화를 수반하는가? To the structure of an organism. 유기체의 구조의 변화를 수반합니다. 유기체의 구조에 대한 변화를 수반하는. 우리 막 되게 극단적으로 얘기했을 때 뭐 우리가 뭐 원숭이에서 사람으로 진화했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 그래서 막 꼬리가 점점 점점 없어져서 이렇게 그리고 점점 점점 직립보행을 하게 돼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유기체의 구조에 대한 변화가 진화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that occur over many generations. 자, 여기서 대시 받아주는 건 뭘까? 관계대명사 that이야. 선행사 찾아봐.
음,
Organism, 수 세대에 걸쳐서 일어나는 게 뭐야? 진화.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여기선 changes가 되겠지. 그래서 수일치도 된 거예요. Changes occur. 그래서 수세기에 걸쳐, 그러니까 수세대, 여러 세대에 걸쳐서 이뤄지는, 발생하는 유기체의 구조에 대한 변화를 포함하는 것이, 수반하는 것이 진화입니다. 그것이 진화입니다. 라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뇌도 그렇게 해서 변화해왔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이러한 변화들은 help the organisms to survive. 유기체들이 살아남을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이제 변화하지 않으면 사실 다 도태되고 죽잖아. Making them alert to enemies. 자, 우리 5형식이 두 개 나왔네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지금 help 목적어 to 원형 뭐뭐 하도록 딱 다음에 하게 만들다.
Alert, 이게 뭐 경고음을 내다 라는 건데 주의하다라는 뜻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변화라는 거는 진화를 얘기하는 거지, 사실은. These changes는 evolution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이거 이렇게 다 같은 거야. 그래서 이러한 변화는 유기체들이 살아남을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자, 이거는 유기체들을 받아주는 거죠. 그들이 적에 깨어있도록 하면서, 만들어주면서. 자, 그래서 이거 얼굴을 알아보는 것도 비슷한 과정이라는 얘기야. By being able to recognize faces, 얼굴을 인지할 수 있게 됨으로써라는 거지. 인지할 수 있음으로써. 자, 근데 어떤 얼굴이냐? From afar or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아니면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있는, 그러니까 저 멀리서 오는 얼굴이나 아니면 어둠 속에서 보이는 그 얼굴들을 인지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인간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누군가가 온다는 것을. 그러니까 저기서 누군가 걸어오면 일단 우리 좀 조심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humans were able to protect. 그리고 인간은 스스로를 혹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themselves가 오는 이거 재귀대명사 오는 이유는 주어랑 목적어가 지금 같아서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얼굴을 알아본다라는 거는 일종의 진화의 과정이다. 처음에 아기들의 예를 들었죠. 이거는 타고날 때부터 우리가 날 때부터 얼굴에 자꾸 시선이 가는 거는 날 때부터 있는 현상인데 왜 그러냐? 이건 진화의 관점에서 볼 수 있다. 이제 그래서 진화가 무엇인지 변화를 수반하는 것이다. 구조적인 변화를 수반하는 것이고 그게 결국에 왜 그러느냐? 뭐 위험 같은 것에 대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화가 일어난다는 얘기로 정리해.